안녕하십니까. F학점의 천재들 TV입니다. 달인 공무원의 길 중에서 정책조정과제 보고서 작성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 자료는 노무현 대통령 비서실에서 펴낸 보고서 품질 향상 연구라는 보고서를 참고로 해서 작성했습니다. 먼저 진행 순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책조정과제 보고서의 의의. 두 번째, 정책조정과제 보고서의 작성의 5원칙. 세 번째, 정책조정과제 보고서의 형식. 네 번째, 정책조정과제 보고서의 작성기법. 다섯 번째, 정책조정과제 보고서 체크리스트 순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책조정과제 보고서란 무엇인가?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여건 변화나 판단 잘못으로 발생된 문제의 해결 방안이나 쟁점 사안, 추가적인 의사결정이 요구되는 사항 등에 대한 검토, 조정을 위한 목적으로 작성된 보고서를 말합니다. 정책조정과제 보고서는 정책기획보고서의 일반적 형식으로 작성하되 쟁점이 되는 사항에 대한 의사결정을 요청하는 부분을 부각시켜야 합니다. 제3장입니다. 정책조정과제 보고서의 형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정과제 보고서는 보고자의 성명이나 소속, 그 다음에 연락처, 보고 연월일, 이건 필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고서의 내용을 보면은 첫 번째로 보고 개요, 두 번째 현황 및 쟁점사항, 세 번째는 쟁점에 대한 분석, 네 번째는 건의 및 제안, 다섯 번째는 향후 계획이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제4장 정책조정과제 보고서 작성기법입니다. 항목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고 개요입니다. 무슨 이유로 조정과제 보고서를 작성하게 되었는지, 무엇이 문제가 되어 현재 시점에 보고가 됐는지를 명확하게 드러내야 됩니다. 정책 결정권자가 전체 맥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보고하는 사안이 어떻게 진행 발전되었는가를 기술해야 합니다. 현황 및 쟁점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황 및 실태 분석입니다. 올바른 정책 결정이 이루어지려면은 현황이나 실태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필수입니다. 현황이나 실태를 객관적이고 구체적 사실에 기초하여 다각적으로 분석하여 기술해야 합니다. 구체적인 통계나 여론조사, 현장조사 결과를 입증할 수 있는 근거 자료를 표나 그림, 그래프로 설명하면 좋습니다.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추세, 변화의 정도, 변화의 속도 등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현상의 문제점을 지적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문제점의 원인 분석입니다. 현황 및 문제점에 대해 통계자료를 단순히 나열함에 그치지 않고 문제의 뿌리, 즉 근본 원인을 분석해야 설득력이 생기게 됩니다. 행정고객이나 전문가가 제기한 문제점까지 파악해야 제시해야 됩니다. 문제점이 왜 발생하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필요합니다. 문제점의 원인을 1차적으로 찾고 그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서 원인의 원인을 쫓아 분석합니다. 세 번째는 정책 조정 과제에 대한 각급 행정기관의 대응 사례가 분석이 되면 좋습니다. 정부나 행정기관이 과거 어떤 정책을 실시했고 그 결과 성공했거나 실패했던 사례가 있는지를 조사 분석해야 됩니다. 최초 정책과 후속 정책들이 누구에 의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변경 수정되었는가, 투입한 인적 물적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었는가, 당초 기대했던 정책 효과와 실제 나타난 정책 효과의 괴리는 없었는가가 분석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 정책에 대해 정책 수혜자가 어느 정도 만족하고 신뢰하고 있는가, 이 정책 시행으로 소외되거나 불이익을 받은 정책 피해자는 누구였는가, 이로 인해 발생한 갈등은 어느 과정을 통해서 해결되었는가. 네 번째는 국내외 유사 사례 등 참고 자료를 추가 분석해야 됩니다. 해당 정책과 관련해서 국내외 민간이나 타 행정기관의 유사한 사례를 찾아 분석을 해야 합니다. 쟁점에 대한 분석입니다. 의견 대립 사항이나 쟁점 사항이 대안 선택 시 예견되는 장단점을 분석해서 정책 결정자의 판단을 지원해야 됩니다. 장단점을 고려할 때 발생할 수 있는 효과도 제시돼야 됩니다. 추진 과정에서 나타난 의견 대립 사항을 병렬적으로 작성이 돼야 됩니다. 문제점 또는 정책 결정이 필요한 부분과 관련하여 찬성, 반대, 1안, 2안에 대한 관련 기관의 의견에 대한 내용도 상호 비교 가능하도록 도표로 기술해야 합니다. 다음은 정책조정과제의 예시입니다. 정부조직법 개정 후속 조치로서 관련 현안 검토회의입니다.
방침의 결정이 필요한 사항은 산업자원부의 차관을 복수로 할 때에, 복수로 둘 때에 그 차관의 명칭을 무엇으로 할 것인가. 명칭에 맞춰서 직제안이 조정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제1안은 제1차관과 제2차관으로 하는 방안입니다. 이 제1안의 장점은 명칭에 관계없이 업무의 탄력적 배분이 가능하다. 그 단점은 차관 간의 업무 분장 내용을 외부에서 인식이 불가능하다. 1, 2차관을 호칭할 때 서열로 인식하는 경향이 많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제2안은 산업자원부 차관의 업무 배분을 반영해서 그 명칭을 산업차관과 에너지차관으로 부여하는 방안입니다. 그 장점은 차관 간 업무 분장에 대한 인식이 용이하고, 단점은 업무의 탄력적 배분이 곤란해지고 차관이 담당하는 업무의 포괄적인 명칭은 사실상 곤란하다. 이 방안을 가지고 산업자원부의 선택에 맡기는 방안도 있지만 행정고객의 인식을 쉽게 하기 위해서 1, 2안 중에서 제2안을 선택하는 방안입니다. 네 번째 항목으로 건의와 제안입니다. 제안 중에서 보고자가 판단한 바람직한 방안, 또 이와 관련해서 정책 결정자가 결정해 주었으면 하는 사항과 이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야 합니다. 해당 부서에서 검토한 결과 바람직하다고 판단되는 내용을 기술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향후 계획입니다. 정책 추진의 향후 일정 및 추진 계획을 작성해서 제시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정책조정과제 보고서의 체크리스트입니다. 주요 항목별로 확인 필수 사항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고 개요입니다. 보고 개요의 체크리스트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보고 목적은 명확한가, 두 번째, 그동안의 진행 경과가 잘 정리되었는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두 번째 항목이 현황과 쟁점입니다. 거기서 체크해야 될 사항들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제기된 문제점과 실태는 무엇인가, 두 번째, 쟁점화되고 있는 사항은 무엇인가, 이 사항들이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항목은 쟁점에 대한 분석입니다. 세 가지를 체크해야 되는데, 쟁점 해결을 위한 대안은 제시되었는가, 각 대안의 장단점은 분석되었나, 대안의 선택 시 효과가 제시되었는가를 체크해야 됩니다. 네 번째 항목입니다. 건의 및 제안사항입니다. 건의 또는 제안사항이 포함되어 있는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항목은 향후 계획입니다. 체크해야 될 사항은 추진계획 또는 일정이 제시되었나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 정책조정과제 보고서 작성 기법에 대한 강의 내용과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책 참고보고서 작성 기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